안녕하세요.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. 오늘도 날씨는 뜨겁습니다. 제가 방제를 했고 아직 차광을 안 했기 때문에 좀 꼼꼼하게 고인물을 털어줬다고 했죠. 그래서 일단은 빗물은 또 많이 안 털어도 방제했으면 그건 좀 잘 털어주세요. 해가 이렇게 쨍하면 그 부분이 완전 진짜 화상을 확 입잖아요. 그러니까 마음 아파하는 일 없이 꼼꼼하게 털어주고, 그때 비가림 한다고 저 어디에 박하장 쭉 늘어진 수형을 갖다가 이렇게 있었는데 비가림 한다고 이게 늘어진 수형이 다였나 봐요. 톡 부러져 가지고 그래도 밑으로 안 떨어지고 달랑달랑 <laughs> 달려 있길래 일단 저쪽 옆에 살짝 꽂아야 되겠죠. 아이고 아까워라. 좀 늘어지는 수형을 한번 키워보려고 했더니 쏙 부러졌네. 그래도 한쪽 옆에 심어 줄 거고, 아직까지 뭐 조금 색감이 남아 있죠. 흐렸고 비오고 뭐 방제하고 그랬는데도 여기 보시면은 백봉이 완전히 연도연도 초록초록 했잖아요. 여기 딱 잎장에 핑크색 라인이 싹 들어오고 있더라고. 예쁘죠? 지금 엄청 얼굴이 커진 상태에서 살짝 <laughs> 라인을 그립니다. 사실 뭐 저쪽에 있는 백봉처럼 잎장이 두툼하고 오렌지색이 오른 건 아닌데 저는 요거 예뻐합니다. 얼굴이 엄청 크고, 그리고 이제 라인을 싹 그리는 요 모습, 요쪽에 큰 얼굴이 좀 라인을 더 그렸더라고. 이렇게 그리고 있고, 처음에 요거 아이들 목대에 자구 많이 있었잖아요. 지금 계속 빗물 먹이고 하니까 목대 자구들도 눈에 보이게 이렇게 쏙쏙 올라오는 모습입니다. 뭐 작은 거는 좀 소멸이 되더라도 저렇게 붙어있는 큰 아이들은 잘 자라겠죠. 백봉도 여름에 엄청 많이 얼굴을 키우는 아이라서 더워지면 자이는 더 클 것 같으네요. 더 키우고 아마 가을에 물 들이죠. 뭐 일단은 크면 크는 대로 두고 가을에 물을 들여볼까 합니다. 지금 오늘 바람이 좀 잘 불어요. 해는 쨍해도 바람이 불어서 앞전에 빗물 피하긴 했어도 아직 젖어 있을 텐데 그것도 잘 마를 것 같습니다. 제가 생각하기에 진짜 물을 좀 뺄 것 같은데 은근히 물을 들이고 있는 상태. 그래서 더 5월을 즐기고 있는, 5월도 며칠 남진 않았지만 조금 더 즐겨봅시다. 다음 주까지는 뭐 보고 차광을 하든지 할게요. 여기 호리즌이 요렇게 예뻐졌습니다. 요것처럼 많이 색이 들어오진 않았지만 보세요. 이게 엄청 크잖아요. 완전히 뭐 빗물 그만큼 먹고 얼굴을 이렇게 키웠는데도 이렇게 핑크로 싹 라인을 그리면서 물을 딱 들이고 있는데 백봉보다는 더 좀 진하게 잘 들어왔습니다. 예쁘죠? 이게 진짜 철화 싹 풀려서 얼굴이 한 5개인가 6개 딱 만들면서 이렇게 대품 모습을 다 가지고 있는 호리즌 색이 올라오고 있더라고. 맨날 쳐다보면서 문 바꿔줘야지 문 바꿔줘야지 하는데 지금 시간이 없잖아요. 그래서 이 모습을 다 봅니다. 아, 요게 이제 가을쯤 되면 요 아이처럼 잎장도 맺으면서 여기 조금 길잖아요. 아직 다져진 모습이 아니고 요거는 다져져서 동글동글 꽃송이 같죠. 이거는 조금 가을 되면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요. 아, 펜지 예쁘다. 펜지가 물을 안 들여도 요렇게 예쁜 아이. 예쁘죠? 너무너무 예쁘네. 꽃들 나 다니면서 이제 꽃만 보면 쑥쑥 다 잘라내는데 펜지꽃 안 자르고 <laughs> 너무 어울리는 거 있죠. 이거는 펜지 지금 맑은 색감이랑 요 꽃이 너무 어울려 가지고 아, 손이 잘 안 가네. <laughs> 며칠 더 보고 다 잘라 줄게요. 예뻐 예뻐. 이게 요 연한 연두빛이랑 여기 살짝 올라오는 노랑이랑 요 핑크, 이 노랑이랑 진짜 너무 어울리죠. 어떻게 일부러 하기도 힘들 정도로 딱 어울리는 꽃이 딱 피고 있는 펜지입니다. 그리고 아드리안이 이게 이제 보면서 제가 참 예뻐했던 아이잖아요. 그래서 이제 목대 쭉 뻗은 아이 잘라가 심으면서 그때는 조금 덜 이뻤거든요. 근데 오늘 싹 보면서 아드리안을 보면서 이 아이나 저기 풍등이나 뭐 그죠? 홍등이나 요런 아이 느낌이 탁 나면서 예쁘네. 라인을 잘 타잖아요. 저렇게 맑아졌습니다. 좀 저것도 해를 많이 보니까 좀 너무 진한 색깔이 싹 올라오더라고. 근데 요 정도 딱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원정 블루 서프라이즈입니다. 아이고, 요 작은 얼굴들이 요렇게 뽀사시해요. 이쁘죠? 요게 요거보다 훨씬 예뻐지잖아요. 물이 확 오르면 제가 전에도 와 세상에 요거 예쁘다 요런 거는 진짜 너무 오래돼 가지고 같이 초보 때부터 있었던 그런 아이잖아요. 원정 블루 서프라이즈 떠나지도 않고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딱 남아줍니다. 초보 때 있었던 아이들이 아직 좀 있거든요. 많이 떠나보냈죠 뭐 그래도. 그리고 저기 아르제는 물을 좀 들였는데 요거는 통 안 들이고 있었잖아요. 작은 분에 있어도. 근데 요것도 이제 요렇게 올라옵니다. 여기 올라오기 시작하면 쑥 올라오겠죠. 오, 제법 올라왔네. 조금 구박을 했더니 요것도 물을 싹 올리고 있네. 조금 올라왔어요. 저거는 아직 진합니다. 아, 큰 것도 보고 싶은데 너무 자주 봐서 <laughs> 쑥 지나왔어요. 예쁘죠? 이것도 이제 좀 있으면 저 큰 아이처럼 모습을 싹 드러낼 것 같거든요. 따뜻한 게 아니고 뜨겁습니다. 뜨겁고. 루돌프, 아 예쁘다. 루돌프도 진짜 앞전에보다 색이 더 올랐죠. 뒤쪽으로는 이렇게 팥죽 색깔 딱 하면서 다 들어왔어요. 손톱도 예쁜 루돌프가 뒤쪽에 색을 싹 다 들이면서 이런 모습이네요. 가지고 올 때보다 물을 쏙 뺐더니 이제 또 이렇게 물을 싹 들입니다. 루돌프도 손톱 변이가 잘 와서 이렇게 쏙쏙쏙 구부러지고 이렇죠. 이게 꽉꽉 찼었거든요. 근데 하엽을 한번 싹 정리해주고 나니까 여유 공간이 좀 생긴 것 같아요. 통풍도 잘 될 것 같고. 오, 이쪽 아이들 진짜 모습 예술이네. 너무 빡빡해서 하엽 떼다가 막 잎장도 뜯고 그랬는데 너무너무 예술적으로 잘 견디고 있는 저희 집 루돌프. 뭐 지금 옥상 아이들 비물 다 먹인 집도 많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제 방제 때문에 건너뛰긴 했는데, 방제하는 거나 비물 먹이는 거나, 그죠? 방제도 물이니까. 그래도 이제 방제해 놓으니 마음은 좀 살짝 놓입니다. 그리고 폴라포 요렇게 확실히 잎장 끝으로 라인을 싹 타는 아이들이 예쁘죠. 폴라포입니다. 이게 살짝 왜 돌아서 아쉽긴 한데, 이렇게 이제 라인을 싹 진하게, 요거는 무슨 색이고 진짜 아이스크림 포도색 있죠. 포도색으로 싹 들고 있거든요. 이거는 폴라포 입행에 당첨된 아이입니다. 이제 긴 잎장이 왔었는데 이제 좀 다져지고 있는 모습이에요. 이렇게 포도색으로 싹 물이 들고 있는, 전체적으로 물은 안 들 것 같은 느낌. 근데 잎장 뒤로는 좀 들 것 같으네요. 포도색이 싹 들 것 같거든요. 그것도 이제 좀 기다려 보면서 관찰해 보면 되겠죠. 그리고 저희 집 화사 <laughs> 아가 본다고 조금 돌려놨어요. 이렇게 아이고, 그 마사보다 작던 화사 자구가 이렇게 커가지고 붙어 있습니다. 분갈이를 좀 해야 되겠죠. 여기 보면 막 하엽되면서 붙어 있는 그런 것들이 다 있거든요. 화사 아가가 더 예뻐요. 완전 약간 살짝 핑크로 물들인 아가 화사입니다. 2두 요거 조금 자라면 3두로 이제 반듯한 형태로 되면 조금 더 수형도 예쁠 것 같으네요. 화사고, 그리고 뭐 화이트 그린이, 이름이 화이트 그린이. 근데 이제 해를 좀 지금 많이 보면 여기 핑크 그린이가 되죠. 완전히 이제 핑크색이 엄청 올라왔어요. 100분 있는 끝에 쪽에 이렇게 핑크가 많이 올라왔거든요. 또 분지를 열심히 했고 이제 좀 있으면 휴면기인데, 이것도 진짜 해를 좀 많이 보여주면 예쁜 아이. 그리고 이제 좀 있다가 여름이 딱 접어들면 좀 시원한 곳으로, 뭐 차광은 다 하겠지만 그 중에서도 너무 이제 차광 밑에 보다는 약간 벗어나서 시원한 쪽으로 살짝 옮겨주면 여기가 또 가을 되면 또 예쁜 모습 볼 수 있잖아요. 이게 왜 묵어가지고 막 목대에 이렇게 엄청나게 목대를 내면서 요런 모습이에요. 하엽 보세요. <laughs> 여기는 또 요렇게 달고 있는 게 또 멋진 모습이거든요. 괜찮아요. 요거는 또 요렇게 달고 있는 게 좀 멋지더라고. 화이트 그리니가 핑크 그리니가 되었고, 아, 라우톱이 엄청 컸습니다. 제가 오늘 옆에서 이렇게 또 보고 깜짝 놀랐네. 여기 진짜 얼굴이 잔잔했거든요. 엄청 잔잔했는데, 근데 어째 이렇게 갑자기 컸겠노? 엄청 컸어요. 얼굴도 많이 키웠더라고 여기. 근데 심을 때 진짜 목대를 좀 드러내면서 목대를 보여주는 수형으로 심어야지 하고 살짝 들어 올려서 심었잖아요. 근데 여기가 물 반응을 너무 잘해서 <laughs> 그런가 얼굴이 많이 컸습니다. 잔잔하게 다져진 모습에서 이렇게 지금 빵긋빵긋 키우고 있더라고. 그래도 요 정도 크면 또 가을에 물들면 예쁘겠죠. 지금 많이 키우고 있는 라우톱입니다. 엄마야, 물은 다 뺐네. 그래도 너무너무 통통하고 예쁘게 잘 크고 있는 모습이에요. 그리고 오늘 이쪽에 딱 와서 보면서 레드 크라우스 철화 성공했다 하면서 쳐다봤거든요. 레드 크라우스 철화입니다. 여기 보면은 옆쪽으로, 옆쪽, 그러니까 쌩얼이 좀 끝에 쪽에부터 잘 터지죠. 여기 옆쪽에 요렇게 쭉 쫙 이쪽 편에 생얼이 풀리면서 얼굴을 떡 철화를 풀리면서 생얼이 요렇게 달렸어요. 많이 달렸죠. 그리고 잎장도 도톰하니 오, 예쁘더라고. 그래서 잎도 좀 정리하고 요 뒤쪽에도 생얼이 요렇게 납니다. 요 라인도 지금 요쪽 라인 여기도 생얼을 싹 만들려고 준비하고 있더라고요. 그러면 요쪽 여기도 터지고 여기도 터지고. 근데 제가 요거 아이는 딱 보니까 전체적으로 생얼을 다 만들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그리고 이제 제가 너무 잔잔한 철화들이 엮여 있어 가지고 봄 될 때 제가 여기다가 분매대를 살짝 올렸죠. 그래가지고 계속 빗물을 먹였잖아요. 영양이 확실히 있으니까 이 아이가 이렇게 하면서 생얼을 많이 터트리면서 이런 모습입니다. 이제 좀 있으면 가을에는 이 아이가 생얼을 엄청 키워가면서 전체적으로 딱 풀리면 저기 로라클론처럼, 아, 로라클론 맞죠? 아, 로사로아처럼 진짜 빵빵한 얼굴들을 확 내면서 오, 예뻐지겠다. 그래서 요거 쳐다봅니다. 요것도 약간 직사각에 옮겨가지고 가을에 더 세력을 확장시켜 볼까 욕심을 조금 내봤거든요. 예쁩니다. <laughs> 많이 터지고 있더라고. 이런 모습 참 좋아하죠. 그리고 이쪽에 이쪽 편으로 오면 여기도 해가 조금 지나가는 자리거든요. 저기 입구보다는 빨리 쏙 지나가잖아요. 제스타 철화 보세요. 이야, 진짜 대단하다. 고 히타 열기로 홀라당 탔던 그 모습인데 요렇게 잘 살아나가지고 잘라주고 손봐주고 잎장 다 요 화상 입은 거 아직 몇 개 남아있네. 요런 거 다 떼주고 했더니 요렇게 자리 잘 다시 잡아가지고 색감이 진하게 드리고 있어요. 예쁘죠? 제스타철하고 이름 뭐지? 갑자기 생각, 제가 좋아하는 아이가 있는데 이 아이하고는 요 물드는 모습이 참 고급스럽다는 제가 표현을 좀 잘 하거든요. 은은하고 뭐라고 고급스러워요. 색감이 탁 들어오는 모습이 요거 제스타 철화입니다. 이쪽에 뒤에도 요것도 마찬가지, 요거 한 몸, 요거 한 몸이잖아요. 요게 합식을 했거든요. 선물을 두 분한테 받아가지고. 요쪽이 확실히 또 생얼을 많이 터트리고 있는 모습이네요. 지금 예쁘게. 요쪽도 마찬가지. 예뻐졌다. <laughs> 너무 예뻐서 오늘 제스타 철화를 좀 자세히 봐야 되겠다 하고 생각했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 예쁜 모습 보여드립니다. 그리고 선스타 이제 여기도 올라오죠. 요거는 진짜 물 좋아하거든요. 근데 아직까지는 빵빵하네요. 꽃대 잘라준 자리에서 이렇게 쏙쏙 아가들이 <laughs> 올리고 있어요. 이 막 앞전에 없더니 오늘 보니까 이렇게 좀 올리고 있네. 중간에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모습입니다. 선스타 요거 뭐 지금 왜소해 보여도 자꾸 따주고 하면은 대품 되는데 지금 저기 수형이 너무 예뻐서 그냥 냅뒀어요. 저 작은 분에 잘 크고 있는 모습이 너무 예쁘잖아요. 그래서 그냥 저거는 두고 봅니다. 이쪽으로 매일매일 오면서 이상하게 베이비핑거를 안 봐지더라고. <laughs> 베이비핑거를 계속 안 보고 지나갔거든요. 근데 오늘 딱 들어오네. 베이비핑거도 물이 들면 좀 여러가지 색감을 싹 입으면서 그죠, 예쁜데 안 봐지네. 안 봐지더라고. 근데 오늘 한번 볼게요. 잎장 끝에 이렇게 이제 점 찍듯이 딱 하고 있는 베이비핑거, 이것도 동생한테 데리고 와가지고 조금 콩분에 있는 거 제가 살짝 옮겨놨던 아이입니다. 아래 잎장 보니까 하엽이 막 지고 있고 그래도 위에는 통통합니다. 여기 꽃도 올라왔었는데 따줬나? 저기 올라오고 있나요? 아이는 베이비핑거. 그리고 이제 여기 쭉 오거든요. 이제 오면서 뭐 대충 하엽도 좀 떼고 이렇게 하는데, 와, 여기 퍼플 딜라이트 있죠? 금 말고 금은 저쪽에 있잖아요. 오늘 퍼플 딜라이트 저쪽 편에 있는 아이 살짝 보다가 제가 와, 세상에 예쁘다. 너무너무 예쁘다. <gasps> 색감이 요렇게 들어왔더라고. 목대 쭉쭉 뻗어가지고 지금 갈 곳을 있고요. 끝에 속이 늘어뜨려 놓고 있거든, 뒤쪽으로. 이야, 요렇게 색감이 싹 들어왔네. 퍼플 딜라이트 너무 예쁘죠? 요거는 뒤쪽으로 보기 해놨는데 여기보다는 요쪽에, 아, 요렇게 예쁜 핑크. 여기 자고 보세요. 얼마나 예쁘게 들어왔는지. 퍼플 딜라이트. 요거는 금이 아니고 쌩얼. 근데 얼굴을 좀 잎장을 떼줬는데도 그냥 여기 큼닥한 걸 한번 봐볼까 싶어 냅뒀더니 요렇게 예뻐졌네. 세상에 2000짜리 퍼플 딜라이트 하나 품어보세요. 요런 예쁜 모습을 볼 수 있다니까. 근데 이게 좀 웃자라도 그죠, 요렇게 수형이 만들어지니까 더 괜찮은 것 같아요. 여기 큰 얼굴도 잠깐 볼까요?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아이를 이 목대가 쭉 뻗어 있었어요. 뒤쪽에다 이렇게 탁 놔두고 있거든요. 근데 요렇게 예뻐졌네. 오, 예뻐라. 색감이 완전 끝내준다 진짜. 뒤로 넘어갈라. 아유, 예뻐라. 퍼플 딜라이트예요. 퍼플 딜라이트. 그리고 요 아이도 마찬가지. 요것도 떠나는 아이 제가 붙들었습니다. 매매 탁 부위 안고 붙들어 놨더니, 아, 통통하니 요 잎장 색깔 보실래요? 요거는 까미오 글루텔 금이에요. 까미오 글루텔 금. 요 잎장 색깔이 여기 들어오는 거예요. 오, 제가 이게 얼마 전만 해도 그렇게 힘이 없더니 바닥에서 이제 좀 키워가지고 올렸거든요. 그랬더니 요래 색감이 들어옵니다. 요거는 까미오 글루텔. 요 아이도 참 예뻐했죠. 완전 색이 올랐을 때는 싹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참 예뻐했던 아이인데 떠나는 아이 적심해가지고 요 아이만 딱 남았습니다.
요렇게 저거 아프나? <laughs> 왜 이래 예쁘노? 선명하니 색감이 예쁘나? 요거는 까미오 클로텔 금. 여기는 또 사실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좀 요양하는 데잖아요. 해가 좀 보면서 요양하네. 저쪽은 해를 덜 보. 요거 춥스철화 뭐 어쨌든 적심을 했든 어쨌든 모닥모닥 심어 놓으니 한번 같이 자리를 잘 잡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좀 요 아이도 해를 좀 보여주면 되겠다 싶어 가지고 꺼냈습니다. 이제 이렇게 자리 잘 잡고 있는 상태에서 해를 좀 보여주면 춥스철화가 완전 진짜 빨갛게 물드는 아이잖아요. 약간 솜털도 있고 요게 캐롤도 비슷하고 그런데 요런 아이들이 진짜 빨갛게 물들거든요. 자리 잘 잡았으니까 이제 올려가지고 물을 슬금슬금 들여보면 되죠. 뭐 어차피 이제 또 차광하면 그렇게는 뭐 물이 드는 모습 못 보겠지만 조금 있으면 또 가을에 여름만 버텨주면 뭐 노지는 일단 또 가을 되면 예쁜 모습을 볼 수 있으니까 요거 올해는 그래도 한 두 달은 보는 것 같아서 <laughs> 요런 모습은 조금 낫습니다. 그리고 요것도 백미인도 이게 짝대기 같이 생겼잖아요. <laughs> 그런데 그냥 콕콕 꽂아 가지고 빗물을 계속 먹였는데 자리를 영 못 잡더라고. 근데 계속 뿌리 없는 상태에서 계속 이제 빗물을 먹였죠. 근데 자리를 영영 못 잡고 내내 하엽을 만들더니 인제서 딱 자리를 잡았어요. 이렇게 통통해지면서 요 끝에 물드는 거 보세요. 요 아이는 백미인입니다. 미인 종류가 참 예쁜데 요 아이는 특이하죠. 하늘로 싹 솟아있는 수형을 가지고 있는데 엄청 진해져요. 키핑장에 있는 그 쪼꼬미 분에 있는 백미인이 여기 끝이 완전히 빨갛게 물들어서 예쁘더라고. 그래서 요걸로 데리고 왔는데 이제서 겨우 딱 자리 잡는 모습입니다. 요것도 좀 더 있으면 이제 진하게 물 들어갈 거예요. 확실히 코끝에 물드는 아이, 라인 타는 아이들이 쳐다보면 예쁘긴 예뻐요. 그죠? 아, 예쁘죠? 제가 맨날 아, 예쁘죠? 혼자서 <laughs> 맨날 제 다육이 보면 아, 예쁘죠? <laughs> 그러고 있네요. 가임난 꽃은 이제 저렇게 올라왔어요. 여기도 올라오고 여기도 올라왔는데 활짝 피진 않았습니다. 일단 가임난 꽃이 이렇게 탁 고개를 떨구면서 예쁘게 피기 때문에 조금 피는 모습 보고 바로 이제 좀 잘라줄게요. 활짝 핀 모습 한 번은 봐야 되겠죠. 꽃이 유난히 또 예쁘잖아요. 저 아이들이. 하늘을 보고 있는 것도 아니고 고개를 저렇게 싹 숙이고 수줍게 딱 달고 있거든요. 이것도 예쁘게 꽃 피는 모습 보고 잘라줍시다. 아, 지금 한참 서 있었더니 영상은 짧아도 제가 하면서 또 하엽도 보이면 <laughs> 떼고 막 하다 보니 여기 서 있었더니 땀이 또 줄줄 흐르네요. 오늘 퍼플 딜라이트가 가성비도 좋고 이렇게 예쁜 모습 짱인 것 같아요. 그죠? 요것도 그렇고 오늘 제스타도 너무 예뻐서 한번 더 봅니다. 아유, 예뻐라 제스타. 제스타 철화예요. 그것도 생을 막 터뜨. 일단 철화는 타운형에 다 옮겨볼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아이들 욕심 좀 더 내려놔야 되겠죠. 제가 욕심 내려놨다 내려놨다 하면서 또 욕심이 있습니다. 가득 차 있네. 딱 보니까 조금 더 내려놓을게요. 오늘 저희 집 아이들 소식 이렇게 전하면서 마무리 인사 드릴게요. 오늘도 행복하세요.